일로 와라. 내 막걸리 사줄게.
네. 어디 관매도를?
어.
어디 있는 건데요? 저 섬이 너무 멀잖아. 어디 있는 건데?
얼마 안 걸려. 거기 한 5시간 차 타고 와서 2시간 반 배 타고 들어오면은
에? <laughs>
가까워.
어, 되게 가깝네.
가까워. 뭐, 그냥.
기가 막히네. 그렇구나.
어.
그러면 오빠, 한 3분 안에 관매도 항구에서 뵐까 봐요.
어. 3분 안에?
네.
우리 그 배가 몇 시라고 그랬냐?
이제 가야 됩니다.
안녕, 또 올게. <laughs> 안녕. 우리 관매도. 일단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et's go. 이번에 촬영하러 갔는데 너무 타가지고 나는 분장팀이 왜 이렇게 타셨어요? 그래서 여기 볼때기가 빨개져가지고 <laughs> 큰일 날 뻔했네.
그때 먹었던 음식 중에 진짜 다 맛있었지만 딱 두 개 생각나는 게 저희 톳 작업하고 와서 먹었던 그 갑오징어랑 와, 첫날 가자마자 비벼 먹었던 보리밥.
아, <laughs> 그렇지. 나도 그거.
와, 그거는 그리고 그 톳 장아찌가 너무 맛있었어요.
그지?
네. 이번에 가서 그 레시피를 좀 얻어서 그걸 조금 담글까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장아찌가 나는, 야, 이렇게 상큼할 수가 있나 싶은 기대하지 않는 맛이었어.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와우. 이거 여기는 한번 또 왔던 길이라고 마음이 더 편해지네.
그러니까요.
신기하네.
거리까지 직진입니다.
또 오셨네.
안녕하세요.
왼쪽.
파란 차 앞에.
아, 괜찮아요. 들어와요. 들어와. 여기 세우세요.
갑시다. 연세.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어머!
오! 아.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어머!
오! 아.
일로와, 일로와. 안녕. 관매도. 예. 어디 가세요?
저는 서건차 초등학교 하나 있는데 학생이 한 명 있어요.
선생님이세요?
오.
와, 짱이네.
한 명 있어, 학생이 한 명, 학생 한 명.
아이고, 어머!
오! 아.
일로와, 일로와. 안녕. 어디 갔다 와? 어디 갔다 와? 무슨 요일인데?
안녕하세요.
5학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아, 틀렸네. 앉아, 앉아, 앉아. 밥 먹었어? 얘가 서거차도의 유일한 학생입니다. 선생님.
그때 말씀하셨던 그 학생.
그때. 그 학생. 안녕하세요. 네 이름이랑 나 학교랑 몇 학년 얘기해야 돼.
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거차분교 조도초등학교 거차분교에서 사는 이예향이라고 해요.
아, 반갑습니다. 전교생이 몇 명이야, 거기에?
한 명. 저 한 명.
<laughs> 선생님 저번에 예양이 엄청 똑똑하다고 그러던데. 공부도 잘하고. 물론 혼자 있으니까 맨날 1등한데.
예.
다 1등이에요. 회장도 반장도 계속 하고 있어요.
정교회장도 하고 반장도 해요.
우와, 걔들 거의 야, 독보적이네.
완전 엘리트네요.
그래요. 와, 대단하다. 어디 갔다 오는 거야, 그래서?
목포랑 해남 야영 갔다 왔어요.
야행 갔다 왔어?
네.
조도에 있는 친구들하고 같이 가가지고 1박 2일로 야영 해양 체험하고 왔어요.
1박 2일? 예, 아이, 좋았겠네.
뭐였더라?
어디였어요? 하고 레고 만들기도 하고.
너?
일단,
드디어 들리는군요.
네.
네가 주물럭주물럭하고 좋냐, 그거를?
그거, 가루가 좀 뿌려져 있어, 하얀 가루.
감사합니다.
이렇게.
짤 것 같다, 그지?
<laughs>
이게 이렇게.
아이쇼가 좀 맛이.
짜잖아.
<laughs> 나는 싫은데.
그래서 일부러 짜게 만들었나 봐요.
먹으면 뱉고 싶을 때가
어우, 쇼. 이거 맛있냐 이게?
애들 과자.
<laughs> 저는 사실 맛없는 거 먹으면 뱉고 싶을 때가, 싫어하는 거 먹으면 시금치 먹으면 뱉고 싶을 때가 많아요.
시금치도?
네.
야, 시금치는 너무, 시금치 진짜 맛있는데?
맛없는데요. 열무김치도 뱉고 싶을 때가 많은데요.
열무김치도 진짜 맛있는데?
왜 나만 나만 맛없지?
어려서 그래, 어려서. 조그만 해서 가지. 좀 크면은 맛있어, 좀.
그런데 왜 쓴맛을 잘 느끼는 거지, 어린이들은?
그 신기하네, 진짜. 어린이들은 왜 쓴맛을 잘 느낄까?
그거 어린이들이 왜 쓴맛을 잘 느끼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네가 밝혀내야지.
왜 애들은 쓴맛을 잘 느끼나? 아주 철학적인 질문이 나왔어. 아, 똑똑하네, 진짜. 어? 사진 일로 와. 일로 와. 아직 가야 돼, 이제.
사진 찍네. 너무 옳지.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응, 재밌게 놀아. 들어가십시오. 양이 안녕.
오, 싫어.
어디요?
관매도.
야, 관매도다! 우리 관매도! 관매도 장갑니다. 고맙습니다. 관매도, 아름다운 관매도. 자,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관매도.
근데 저번에 왔을 때보다 더 뭔가 푸릇푸릇해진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
네. 예쁘다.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 가족들이나 친구들이랑 오면 진짜 색다를 거야. 근데 관매도가 제일 예뻐요. 제일 예쁘다.
여기. 알았자.
우리 관매도. 물 들어왔네.
오.
지금 물 들어왔을 땐 거 아니잖아.
나가는 것 같은데요, 이것도?
나가는 거야?
네.
가자.
으이샤, 으이샤.
우와, 힘들어.
우와.
<laughs> 집사람이 다 와줘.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 황지영표 막걸리. 반찬을 또 이만큼 싸주셨어. 집사람이. 비빔국수 양념장 만들고 있어. 뭐? 양념장?
제가 기깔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짜란.
아이, 좋다.
오빠.
동미야.
오빠 어디세요?
나 여기 멀어. 관매도 있어, 관매도.
관매도요?
관매도.
아, 관매도에서 오빠 지금 뭐 하시는데요?
그 촬영 중이야.
아, 촬영하셨구나.
어. 뭔 일 있어?
아니, 그냥 오빠 오늘 그냥 그 날씨도 스산하고 이래갖고 오빠 생각이 나서 전화 한번 드려봤어요.
어. 아, 그래? 너 일로 와라. 내 막걸리 사줄게.
네. 어디, 관매도를?
어.
어디 있는 건데요? 저 섬이 너무 멀잖아. 어디 있는 건데?
얼마 안 걸려. 거기 한 5시간 차 타고 와서 2시간 반 배 타고 들어오면은
에?
<laughs>
가까워.
되게 가깝네.
가까워. 뭐, 그냥.
기가 막히네. 그렇구나. 그러면 오빠, 한 3분 안에 관매도 항구에서 뵐까 봐요.
3분 안에?
네.
<laughs> 너 왔어?
오빠 3분 안에 선착장에서 만날까 봐요.
너 저기 보면 저쪽, 네가 봤을 때 정면에 보면 번쩍번쩍 하는 데 하나 있거든. 그게 나야. 내 머리.
<laughs> 오빠.
보이나? 어?
지금 제가 저기 3분 안에 그러면 오빠를 뵙는 걸로 할게요.
알았어. 알았어. 기다리고 있어.
알겠어요, 오빠.
내 차 타고 갈게.
네.
어? 야, 동미 왔다. 데리고 올게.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니면 저는 국수 삶을까요, 지금?
아, 그래.
마지용으로? 후딱?
내 빨리 갔다 올게.
김상훈 씨.
아유, 아유, 아유.
이제 또 관매도로 또 드디어 아
또 오늘 왔어, 오늘. 예. 지금 손님 기다리고 있어.
손이 게스트 들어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사모님 이쪽으로 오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며칠간 또
야, 이거 어쩐 일이야.
엄마! 나 너무 힘들었어요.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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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나 그렇게 보내놓고 혼자 죽을라 그랬어?
처음엔 그래도 어디 몰락한 양반네.
네가 날 무시한 것처럼 나도 널 무시해주겠어. 오빠 놀랬어요?
놀랬어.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어. <laughs> 어떻게 하냐? 가자.
여기서 보니까 너무 좋으네.
가자.
우미는 어디 갔어, 우미?
우민이 지금 국수하고 있어.
여기서 보니까 되게 여기 사람 같네.
여기 사람 같네.
가자, 가자. 내가 맛있는 게 해줄게.
가요, 오빠. 뭐야? 오빠 차가 이거야?
저거야, 저기 있어, 거기.
오빠, 아, 나 오빠 지금 트럭인 줄 알고.
조그마한 차.
오빠, 나 트럭 너무, 너무.
어? 트럭 타고 싶어 태울 수 있어.
아니, 아, 그래?
어. 요거.
요거야?
요 옆에 타면은.
네네. 그래? 어, 옆에 타.
응.
진짜.
와, 왜 이래?
아, 걸렸다.
멀어, 멀어.
아, 요렇게 걸리기 싫었는데.
아, 웃겨.
아, 여기.
오빠. 아니.
아이고, 고마워, 고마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